친구가 스콘을 구워왔어요. 그리고 너무 귀여운 게 <laughs> 캡슐을 <laughs> 두 개 들고 왔어요. <laughs>
거든?
응.
망했어.
대파 치즈 스콘은 망했어?
그런 거 같아. 지금 오늘 처음 해봤단 말이야. 대파 치즈 스콘. 짠!
짠.
소리가 되게 청아하다. 그런 거 없어.
나도 없어.
나도 없어.
돈이 없지?
응.
없지.
난 또 플래시.
어? 이거 이상하다 이거.
뭐야, 쟤?
와, 패 미쳤다.
아니 하나 이거 파토 아니야 이거?
<laughs> 예?
파토.
플러시 두 번이야 파토야.
아, 이거는 게임이 뭔가 잘못됐어. 어.
그래, 이거 약간 조작이야.
없어? 플러시 두 번 나오면 파토래.
어, 없어, 없어.
저거 태운가 봐.
내 차례야?
어.
그냥 플러스 두 번 에바다.
어.
나도 이거였어.
11.
11?
응.
초록이야, 심지어?
뒤집을게.
응, 근데 나 이제 못 내.
11?
있어. 아니, 여기 그 올려놓으면 경리가 주워서 먹으면 되겠다.
와사비 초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
이거 와사비 센 거야, 이제?
몰라, 안 먹어봤어.
아무도 안 먹어.
그거야. 우리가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.
그래?
와사비 뚜껑도 닫아야겠다.
어, 잠깐만.
아, 근데 세겠다.
아니 그래도 좀 인간적으로 다가가야 되지 않을까?
야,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어. 나 같으면 즐겨 먹을 것 같아,
그래?
아, 너무, 아, 너무 약한데.
이 정도.
기다려봐.
악마다, 악마.
아, 그럼 경량이가 눈을 감는 게 어떨까?
눈 감아, 빨리.
경양아, 눈 한 번만 감아봐.
감았어.
어, 어, 어,
아 잠깐만, 다 냈어?
응.
어, 눈,
어, 어.
아 근데 그러면 내 표정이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모르잖아.
아!
아니, 먹고,
아니, 아니야. 알아.
아니, 먹고 나서 해야지.
먹고, 해야지.
먹고 나서 눈을.
아니 잠깐 잠깐 잠깐, 일단 한번 웃고.
아, 잠깐, 잠깐. 자, 그 표정 그대로야, 나. 자, 이게 기본 표정이야, 알겠지? 오케이. 고. 아,
여기 영상 보여주고.
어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나 몰라. 나 간다.
여기 봐주세요.
<laughs>